당신은 하나님의 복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복덩어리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복덩어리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복덩어리들. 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5월 달에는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우리 함께 가정의 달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팬데믹 기억하시죠? 팬데믹 때 어떤 일들이 기억이 나십니까? 뭐 여러 가지 기억이 나지만 그 중에서도 좀 안타까운 일들은 가정의 문제가 많이 생겼죠. 자료에 보면 뭐 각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은 대부분 많은 나라에서 특별히 이혼율이 많이 높아졌다라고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들을 몇 가지 전문가들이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요. 장시간의 동거로 인한 갈등이 심화됐다. 뭐 재택근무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되게 됐죠. 부부가 오랜 동안 같은 <laughs> 공간에 있으면서 예전에 발견했지 못했던 이런 문제들이 이제 수면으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경제적인 스트레스가 또 많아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팬데믹 때 본의 아니게 또 실직하신 분들이 또 의외로 많이 있었죠. 수입이 감소가 되고 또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것 때문에 가정의 문제들이 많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인 고립과 정서적인 소통이 단절되었다. 우리 잘 아시는 것처럼 팬데믹 기간에 social distance를 또 이렇게 했잖아요. 물론 뭐 매스미디어를 통하여서 또 가깝게 지내기도 하고 뭐 줌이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또 이렇게 서로 연결이 되기도 했지만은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사람과 사람으로 만나야 되는 거죠. 사람을 만나지 못하니까 거기서 오는 심리적인 갈등과 고립감 때문에 가정에 문제가 생기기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점점 이혼율이 높아지고 또 가정에 또 폭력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자녀들 간의 갈등, 고부 간의 갈등들이 더 많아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사실들을 보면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물론 이해는 돼요. 심리학적으로 이해가 되고 정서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던 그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아쉬웠던 것은, 목사로 아쉬웠던 것은 가정마다 성경적인 결혼관이 제대로 정립이 되었으면 이러한 일들은 좀 일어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적인 결혼관이 어떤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 그런 고민들을 이제 5월 달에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성경적인 결혼관에 대해서 우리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이번에 새로 준비하면서 요것만은 정말 중요하다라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과 다른 성경적인 결혼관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결혼의 시작은 하나님의 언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혼의 시작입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결혼할 때 무엇으로부터 주로 시작을 하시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조건이 맞으면 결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이상형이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으면 결혼을 하지 않습니까? 저도 결혼 전에 저 나름대로 결혼 리스트가 있었습니다. 예, 언제부터 만들었냐면 중학교 때부터 만들었어요. <laughs> 오래전부터. 그렇다고 해서 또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시는 분들이 <laughs> 계신데 성경적입니다. 우리 전도사님이 그렇게 기도하라고 했어요. 전도사님이 중학교 때부터 기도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 제가 몇 가지 리스트를 좀 뽑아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물론 맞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 그리고 그 알지 못하지만 그 자매의 신앙과 또 지혜와 지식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지금 그 기도가 다 응답이 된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래요. 중요한 것은 결혼의 시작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시작은 세상적인 것보다도 하나님 언약으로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두 사람이 좋아서 조건이 맞아서 사랑해서 불꽃이 튀겨가지고 서로 결혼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 크리스찬들 성경적인 결혼관은 그 결혼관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시작이 남다르지 않습니까? 시작이 다른 거예요. 내가 원하는 조건에 맞춰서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상형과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파운데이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말라기서 2장 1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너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우리 성도님들 말라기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 말라기는 선지자입니다.
특별히 어느 때 선지자입니까? 포로 이후의 선지자입니다. 제가 구약의 보따리 시간에 구약 성경 각 책별로 한 번씩 설교를 했잖아요. 창세기를 한 시간에 설교하고 출애굽기를 한 시간에 설교하고 물론 말라기도 한 시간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기억들 다들 하실 거예요. 네, 말라기를 제가 설교할 때 말라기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 포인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약간의 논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6가지가 있습니다. 6가지. 근데 오늘 이 본문은 그 중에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를 해요. 내가 너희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놀라지 않으시네요, 우리 성도님들은. <laughs> 하나님이 그렇게 예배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말라기서 2장 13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는다라고 공포를 하셨어요. 너희 예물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삶으로 예배 드리지 못했는가를 알 수 있어요. 그 중에 하나, 자, 2장 14절 보니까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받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찌 됨이니까. 그렇죠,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토록 예배를 받으시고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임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는다고 하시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 됨이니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증거해 주신 거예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에 있다가 그토록 이스라엘로 돌아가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들이 영적 부흥기를 맞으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떠났단 말이에요. 특별히 오늘 그 중에 하나가 어려서 맞이한, 특별히 유대인들, 유대인 와이프, 아내하고 결혼을 했는데 자꾸 다른 여인들, 이방 여인들에게 눈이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지금 보고 하나님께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건 올바른 신앙생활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시는데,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다. 누가요? 증인이 되시는데 누가 증인이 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결혼에 뭐가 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증인이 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언약이라고 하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들끼리 좋아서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언약 아래에서 결혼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언약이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로 브리트라고 하는데 이 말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결혼에 관한 이미지가 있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었다. 이 결혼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결혼을 하는데 그 가운데에 중재자가, 그 가운데 증인이 누구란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어 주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부 사이의 결혼을 언약으로 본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결혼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도 증인이 되셔서 그 언약을 지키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깨는 것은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깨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당사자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혼을 깨는 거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가 조금 성격 차이가 있고 조건이 맞지 않아서 팬데믹과 같은 위기가 가정에 닥쳐왔을 때 심리적으로 고통받을 수 있고 정서적으로 고통받을 수 있고 경제적으로 고통받을 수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갈라설 수 있다 없다? 갈라설 수 있는 건 아니라 그래서 그건 성경적이지 않는 거예요. 그건 세상적인 거예요. 성경적인 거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언약 가운데에 세워진 결혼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가정을, 결혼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잠언서 2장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는 그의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린 자라. 예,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린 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에요? 결혼을 소홀히 하거나 파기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결혼은 아주 소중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반응을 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반응을, 우리 성도님 그냥 가만히 보고 계시는 게 아니라 성도님들의 반응을 누군가 누구 뭐 이렇게 반응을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저입니다. 저하고 집사람이에요. 결혼식 때 사진이에요. 지금하고는 많이 다르죠. 네, 여러모로 많이 다릅니다. 뭐 그때 당시는 전도사였고 지금은 뭐 담임 목사이기도 하고, 특별히 많이 다른 거는 외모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제 앞에 부분이 이제 꽉 찼는데 지금은 조금 약간 넉넉해졌다라고 이렇게 여유로워졌죠. 그때보다 훨씬 더 여유로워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이걸 보면서 아, 목사님 꽃미남이셨네요. 아, 제 얘기가 아닙니다. 예, 우리 어떤 분이 그런 얘기했어요. 꽃미남이었네요 라고 하시는 분도 여러 분 계셨었어요. 네.
뭐 그때 당시에는 꽃미남이었지만 이제 아재 개그를 좋아하는 아저씨로 지금 이렇게 변해져 있습니다. 결혼을 하는데 여러 가지 뭐 우리 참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혼 장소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됐어요. 보통은 결혼할 때 어떻게 하죠? 남자가 있는 쪽에서 결혼을 합니다. 우리 동네는 그런 전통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논산 출신이니까 논산 시내 <laughs> 결혼식장에서 잡아서 결혼을 하는 게 일반적인 순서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제가 사역하는 지역이 또 대전이었고 사역했던 교회에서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부모님들을 설득을 해서 제가 사역하던 대전에 있는 교회에서 결혼을 했습니다. 보십시오. 뒤에 뭐가 있어요? 이거 결혼식장 분위기는 아니죠. 뒤에 강대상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사역했던 교회, 특별히 담임 목사님 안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주례를 해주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교회에서 이렇게 결혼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일반 예식장도 좋지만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언약 안에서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주례하시는 뭐 다른 선생님이나 교수님이나 또 다른 분도 이렇게 모실 수 있지만 목사님의 설교를 아래서 말씀 안에서 이렇게 결혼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집안과 집안의 결합, 연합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두 남녀가 이제 결혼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받는 그런 예식이다라는 것을 좀 함께 나누고 싶었던 기억이 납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루어진 거룩한 의식이라고 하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그거를 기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역하던 대전에 있는 이 도마동 침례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이렇게 결혼을 했습니다. 가끔 이 모습을 보면 저도 깜짝깜짝 놀래고 그때 그 모습을, 그때 가졌던 그 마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언약을, 결혼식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결혼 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 결혼 생활을 시작하지 않은 분들이 몇 분 있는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결혼은 두 사람이 좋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나님 언약 앞에서 결혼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한 감정이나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을 함께 지킬 수 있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결혼하지 못한 분들, 우리 한번 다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나는, 우리 한번 해보세요. 나는 결혼 안 하신 분들, 결혼하신 분들은 뭐 안 하시, 또 하시려고 그러시는 게 <laughs> 결혼을 안 하신 분들, 우리 청년들 이렇게 우리 있는데 한번 따라해 보세요. 속으로 해도 괜찮아요. 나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함께 지킬 수 있는 사람과 결혼하겠습니다. 꼭 그래야 돼요. 이거 정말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우리 어르신들이 다 공감하시는 거예요. 다들 이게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지킬 수 있는 사람과 결혼하는 게 결혼의 시작이다. 가장 중요한 것이다. 살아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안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어르신들은 어때요? 맞습니다. 그렇죠. 결혼, 하나님 언약 안에 결혼이 시작되면 세상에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님 언약 가운데, 하나님과 맺은 언약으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결혼하지 않은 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언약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신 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결혼은 우리 둘만이 좋아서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 결혼 생활 하시잖아요, 다들. 그거는 단순히 우리가 좋아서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결혼한 것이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이 맺어주신 거예요. 옆에 분들 한번 보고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부부가 계신 분들은, 당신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시작. 네네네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걸 우리가 어떻게 버릴 수가 있습니까? 정말 중요한 거, 언약의 시작은, 결혼의 시작은 무엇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언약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오죽하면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합니까? 결혼했다라고 하는 거. 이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서로 다른 세계에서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뭐 같은 나라이고 같은 언어를 쓸 수도 있고 또 뭐 같은 지역에서 유사한 생김새도 있을 수 있지만은 너무나도 달라요. 살아보면 너무나도 달라요. 그냥 다른 게 아니라 너무나도 다릅니다. 그런데 무엇이 그 다른 거를 채워주냐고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다름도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 어떤 다른 것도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 어떤 것도 서로 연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언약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얼마나 우주적인 결혼관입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혼관입니까? 하나님 안에 있으면 까짓것 문제가 아닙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까짓것 문제가 아니다. 시작. <laughs> 예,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문제가 커 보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 안에서 있으면 누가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누가 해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결하시기 때문에 까짓것 문제가 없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혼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자, 결혼은 시작이 있으면 또 끝이 열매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결혼의 열매는 십자가 사랑입니다. 결혼의 열매는 십자가 사랑으로 맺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서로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말씀이 지난주에도 유사하게 나왔잖아요. 골로새서 3장을 보게 되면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가 함께 주님과 함께 부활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어떻게 하자고 그랬습니까? 부활을 살라. 부활을 우리가 살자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고난은 어떻게 하라고요? 고난은 살아. 부활은 살라. 고난은 우리가 사고 부활을 살면 주님이 우리에게 원했던, 그토록 원하셨던 우리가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그 가운데에 특별히 13절을 보니까 용서에 관한 말씀이 나와요. 그런데 그 용서에 관한 말씀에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용서할 수가 없어요. 손해보는 것 같은데 왜 용서를 하냐고요, 우리가. 존심이 상하는데 왜 용서를 하냐고요. 안 해도 될 때가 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넘어가도 돼요. 까짓것 만날 것도 아닌데 다름에 뭘 또 뭐 용서를 하고 말 것 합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용서를 하라고 성경에 써 있잖아요. <laughs> 근데 그 용서의 명분이 있어요. 저는 용서의 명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기 싫은데도 이 명분이 저에게 있으면 저는 하잖아요. 우리가 용서의 이유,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뭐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용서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생각하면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집에서 묵상을 하면 기도하는 가운데도 막 생각이 나요. 막 치밀어 오릅니다. 답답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말씀으로 뭐 전문적인 용어로 막 뚜껑이 열립니다. 막 마음이 막 졸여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고 용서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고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당연히 우리 가정에서도 결혼에서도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성경을 한 구절 더 읽겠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4장 10절, 11절, 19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사랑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당연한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근데 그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화목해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화목해, reconciliation, 막힌 담을 헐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이것의 의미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사이에 있었던 이 담, 성전 안에 진짜 담이 있었대요. 그 담을 여기부터 들어가면 죽어라고 써 있대요. <laughs> 그런데 그 막힌 담을 헐어보시고 이제 하나가 되게 하신 거예요. 용서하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 구절 더 읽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울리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십자가예요. 결혼도 십자가 앞에 서야 돼요. 십자가 앞에 설 때 그 결혼이 온전한 결혼이 되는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로 서게 되면, 세상적인 가치가 무너지면 그 결혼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는 여러분들 무너집니까? 십자가가 소멸이 됩니까? 십자가가 사라집니까? 십자가가 저 멀리 없어지는 건 절대 그렇지 않지요. 십자가는 항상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세상이 멸망할지라도 십자가는 있습니다. 그 십자가 앞에 선 결혼은 무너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니라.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 좀 말다툼이 좀 있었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없었던 것처럼 저를 쳐다보시는 분들이 <laughs> 여러분 계신데 말다툼이 있어요. 너무 다르니까요. 많이 다르잖아요. 생각하는 것도 다른 거예요. 행동하는 것도 다르게 해석할 수가 있어서 다릅니다. 그래서 아침에 집사람은 출근하고 저는 이제 학교를 가고 말다툼을 하고 이제 가게 되면 기분이 어떨까요? 마음이 안 좋아요. 참 답답하고, 아, 내가 결혼 생활을 더 잘해야 되는데 이렇게 좀 말다툼을 하고 헤어지고 각자의 길로 가니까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런데 또 저는 또 전도사였기 때문에 학교에 가면 제 버릇 중에 하나가 성경을 먼저 도서관에 가서 읽는 게 제 버릇이었거든요. 도서관에 앉아가지고 성경을 읽는데 성경을 읽어도 그 성경이 제 눈에 들어오지 않고 어떤 말씀이 자꾸 떠올랐을까요? <laughs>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다른 성경, 제가 계획한 성경을 읽고 있어도 계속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데 그 사랑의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말씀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아, 정말 말씀을 듣고 그냥 기도하려고 해도 자꾸 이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 말씀이 떠오르면 어떻게 됩니까? 예, 말씀에 은혜 받은 사람이 먼저 전하는 거예요. <laughs> 아, 왜 계속 이 말씀이 마음속에 있어가지고 집에 가서 미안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흥 하고 다시 돌아서는 게 아니라 <laughs> 미안하다고 그러면 집사람도 하루 종일 그 생각을 한 거예요. 불편하죠. 바로 이게 십자가 사랑입니다. 결혼 앞에, 결혼도 십자가 앞에 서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 같이 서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까 우리 찬양한 것처럼 은혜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세상적으로 볼 때는 정말 자존심도 상하고 화도 치밀고 내가 꼭 이래야 되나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들지라도, 아, 이 십자가 앞에 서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변화됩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이거 앞에서, 이 십자가 앞에서는 누가 얼씬도 못할까요? 마귀가 얼씬을 못합니다. 십자가 앞에 선 결혼은 틈이 없어요. 십자가 앞에 서게 되면 성격 차이도 문제가 아닙니다. 십자가 앞에 서면 정서적인 불안도 문제가 아니에요. 십자가 앞에 서게 되면 경제적인 어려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십자가 앞에 함께 서면 온전한 결혼 생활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까지 십자가 앞에 계속 서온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십자가 붙들고 결혼 앞에 선 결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십자가 앞에 선 결혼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